팔 절과 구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 되든지 참되며 무엇이 되든지 경건하며 무엇이 되든지 옳으며 무엇이 되든지 정결하여 하며 무엇이 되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어, 이제 끝으로 이제 마지막 권고를 하고 있죠. 마지막 권고들을 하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형제들아라고 지칭합니다. 무엇이 되든지, 어떤 일이든지, 어떤 일이든지 참되고 경건하고 옳고 정결하고 사랑받을 만한 일들, 칭찬받을 만한 일들, 또한 덕을 세울 만한 일들을 생각하라. 그러니까 어느 상황과 처지에 있어도 지금 바울이 감옥에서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어도 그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궁핍하였어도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이런 일들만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것이죠. 그리하여 구 절에 너희는 내게 배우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러니까 배, 바, 바울로부터 배운 것들, 형편이 좋든 그렇지 않던 늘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그의 삶의 태도를 보고 배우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것을 배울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지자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로부터 정말 아름다운 믿음의 형상, 아름다운 믿음의 그 모범된 것들을 여러분들이 발견한다면 그것이 도전되어지고 그대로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본을 따라갈 수 있는 거룩한 지체 되길 바랍니다. 십 절부터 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싸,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아, 여기서 크게 기뻐한다. 여기서 크게라는 말은 이 메가라는 말인데요. 아주 그 메가톤급이라는 말을 우리 쓰죠. 아주 어마어마하게 큰 메가. 이것은 마치 다이아, 다이나마이트가 쾅 하고 터질 때 나타나는 그 엄청난 폭발음과 같은 표현인 겁니다. 그렇게 엄청난 기쁨, 엄청나게 이 기뻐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서로 상통하고 있었던 것, 서로가 위하여 기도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후원하고 있었던 것이, 그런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지고 확인되어짐으로 인하여 무엇이 일어났습니까? 이 다이나마이트가 터질 듯한 그 메가톤급의 기쁨이 바울에게 임했다라는 겁니다. 진정한 기쁨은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서로가 염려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해 줄 때, 이것이 서로 영적으로 일치되어질 때, 그때 어마어마한 기쁨이 우리에게 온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즐거움은 한낱 흘러가는 것에 불과합니다. 아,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이 서로 영적 유대를 가지고 서로 서로가 돕는 관계가 확인되어질 때 오는 기쁨은 이처럼 메가톤급의 기쁨이 우리에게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와 같은 기쁨이 임하길 바랍니다. 십일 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오늘 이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말씀의 이 동사는 배웠다라고, 십일 절에도 배웠노니 십이 절에도 배웠노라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한글로는 다 배웠다라고 사용하고 있지만 이 그 원어 헬라어에는 그 첫 번째 십일 절은 완다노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이 완다노라는 이 마, 말의 그 본뜻이 무엇이냐면, 이 완다노라는 말은 무언가 배우기를 입문했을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내가 이제 배우기 시작했다. 어? 어? 이것이 무엇이냐면, 이 말 그대로 표현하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서 나는 자족하는 것을 배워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 지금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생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스스로 자족하는 것을 매일매일 배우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고요. 또한 십이 절에서는 내게 나는 비천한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배고, 배고픔과 배고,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라고 말하는데, 이거는 이제 과거형으로 얘기하고 있지만 여기서 이 배웠노라는 어, 이 어, 미에 미에호라는 말인데요. 이 미에호라는 말은 뭐냐면 어, 숙련된, 내가 무언가를 배워서 이제 숙련된 지경까지, 어, 그 경지까지 오른 것입니다. 그 경지까지 올라서 내가 이제 어떤 일에 대한 어, 이 통달하게 되어진 거죠. 그 통달함으로 인하여 내가 통달한 지식을 이제 가르치는 수준, 수준에까지 올랐을 때 쓰는 말이 미에호라는 말입니다. 곧 사도 바울은 이제 내가 비천에도 처하고 풍부에도 처하고 배고, 배부름에도 견딜 수 있고 배, 아, 배, 배부름, 배고픔 이 모든 상황도 이제 그것을 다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내가 아, 이 체득했고 또한 그런 비밀을 너희에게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경지에 올랐다라는 이런 표현인 겁니다. 아, 이 말은 다시 얘기하면요, 배가 불러도 배가 고파도 풍부해도 궁핍해도 아, 궁핍해도 이런 어, 내가 얼마만큼 물질적인 부를 누리느냐, 핍박을 받느냐, 배고프느냐, 배고프냐 이런 상황과 처지 때문에 나의 행복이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곧 세상의 물적인 조건이 조건이 나의 행복을 앗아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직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거 굉장히 유명한 얘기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행할 수 있다. 내가 지금 풍부해도, 내가 지금 궁핍해도, 내가 지금 배가 불러도, 내가 지금 배가 고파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내가 처해 있는 상황과 처지 때문에 행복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능력을 주시는 주님 때문에 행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시다면 내 상황과 처지가 어떠할지라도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다 할지라도 그 안에 그곳까지 인도해 주신 분도 또한 예수 그리스도이시요, 또한 감옥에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있다라는 그 믿음의 확신 때문에 그 감옥의 생활은 더 이상 그 이 고통의 시간이 아니라 행복의 시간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그와 같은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십사 절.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아, 이 바울이 지금 어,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면서 무엇을 지금 회상하고 있냐면 고린 어, 어, 이 빌립보 교인들 교인들이 이 바울이 사역하는 현장 현장마다 늘 어, 이 후원금을, 선교 헌금을 보내왔음을 기억하고 감사 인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마게도니아를 떠날 때, 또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너희가 한 번뿐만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주었다. 아, 그런데 이 빌립보 교인들이 교인들이 이, 아, 이 바울의 이 선교비를 계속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은 어떠했을까요? 그 배경은 고린도후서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의 팔 장에 보면 고린도후서 팔 장 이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누가 그랬냐? 일 절에 보면 마게도니아 교회들에게서 주신 은혜로 우리가 너희를 알리노니. 그러니까 마게도니아 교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마게도니아 교회가 어느 교회예요? 빌립보 교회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그들은 어, 그들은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게도니아 교회, 곧 빌립보 교회 교인들은 교인들은 늘 사도 바울을 위하여 후원하기를 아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빌립보 교인들이 얼마만큼 선교에 대하여 열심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 빌립보 교인들이 로마에 갇혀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또다시 후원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칠 절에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아, 그리하여 바울은, 그렇게 후원금을 받은 바울은 또 어떻게 합니까? 그 빌립보 교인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무엇을 기도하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하여 기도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한다는 말이 무엇을 뜻하는 것이냐면 어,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에 보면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라. 이 고린도후서 구 장의 말씀은 이, 어, 그 연보에 대하여, 봉헌에 대하여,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하여 너희들이 봉헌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쓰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누군가를 돕는 구제 또한 선교, 이 헌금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심는 씨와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종자 씨와 같은 것이죠. 아, 내가 비록 가난하고 어렵다 할지라도 종자 씨를 땅에 심을 때 다음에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죠. 옛부터 우리 조상들은 농사를 지을 때 아무리 흉년이 들고 먹을 것이 없어도 내년에 파송, 파종할, 내년에 심을 종자 씨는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우리 말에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 하고 있네 라는 말이, 말이 있죠. 그 말이 뭐예요? 아, 예, 그 농부들은 어떠한 처지에도 씨나락, 그 종자 씨는 까먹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 씨나라 까먹겠네, 이 말이 뭐예요? 이 거짓말이라는 말이에요. 거짓말. 그만큼 종자 씨가 중요한 것인데, 이 사도 바울은 이 종자 씨, 우리 성도들의 종자 씨를 무엇으로 보았습니까? 내가 비록 가난하고 환난 가운데 궁핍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선교로, 구제로 심는 헌금이 바로 종자씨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와 같은 종자씨를 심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케냐의 고아원을 후원합니다. 그렇게 후원하는 것들, 그것이 바로 종자씨인 겁니다. 그 씨를 심을 자, 심는 자만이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드리는 모든 헌금들은 그렇게 종자씨처럼 심겨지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것을 연장해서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많이 심는 자가 많이 거둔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다면 그 종자씨를 많이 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어, 내가 지금 먹고 살기도 바쁘다는 것 때문에 종자씨를 심지 아니한다면 나의 가난은 계속적으로 지속된다라는 그 법칙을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아무리 가난하고 궁핍할지라도 내가 내 형편과 처지에서 그 종자씨를 하나님께 심을 때 후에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그와 같은 축복이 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십팔 절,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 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아, 에바브로 디도를 통하여 이제 어, 후원금을 받았죠. 헌금을 받았습니다. 이 헌금을 받은 것에 대한 감사 이야기를 합니다. 그로 인해서 내가 풍족해졌다. 그런데 그 풍족해진 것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어, 그 향기로운 제물, 제물, 그러니까 빌립보 교인들이 나를 위하여 후원한 그 선교 헌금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향, 향기로운 제물이요 또한 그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봉헌하는, 헌금하는 것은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세상적으로는 내가 종자씨를 심어서 후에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거두는 것이고, 두 번째는 내가 하나님께 드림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이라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일어나는 것이죠. 무엇이에요? 하나는 나의 풍성한 은혜, 풍성한 세상적인 삶을 약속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 사건이 우리가 드리는 봉헌, 헌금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십구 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곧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 여기서 다시 얘기합니다. 아, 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아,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신다. 아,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심으로 인하여 무엇을 주신다요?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단순한 세상적인 복을만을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여 우리의 곳간이 채워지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라기서에는 너희가 십일조를 드려보아라, 드려라. 그러면 너희 곳간이 채워지는지 하나님을 시험해 보아라 라고 담대하게 말하는 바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요, 아주 간단한 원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업을 위하여 봉헌했을 때 그것이 향기로운 제물이 되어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림으로 인하여 하나님은 그 기쁨의 은혜로 우리에게 값을 치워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와 같은 은혜가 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경제적으로 어렵습니까? 경제적으로 많은 힘든 일들이 일어납니까? 담대하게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하여 구제하십시오. 그런 가운데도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채우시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지켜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분명한 것은 여러분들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으로 나의 믿음을 담아서 그 믿음의 신앙의 고백을 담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그런 예물을 하나님께 드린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갇혀 있으면서 얻은 결실이 여기에 있습니다. 아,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바, 어, 바울과 더불어 있었던 아, 이, 어, 그 루가 또 어, 마가 이런 여러 사람, 디모데 이런 여러 사람들이 함께 있었던 것이죠. 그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는데 이십이 절에 보면 특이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그러니까 가이사가 누구면 로마 황제죠. 로마 황제, 황제의 집사람. 이미 복음이 어디까지 들어갔다는 거예요? 황제가 살고 있는 궁전까지, 황궁까지 복음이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저 어마어마한 일 아닙니까?
복음이 세상에 전파되어진 지 일 세기가 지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때는 이제 네로 황제에 의하여 박해가 시작되기 직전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황제가 살고 있는 궁, 그 가이사리아, 가이사의 그 집에, 집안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라고 축복으로 이 빌립보서를 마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와 같은 축복이 임하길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지금 이 시간 예배하는 여러분들 모든 심령에 충만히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빌립보에서 주신 그 은혜의 말씀들이 여러분들 삶의 가장 깊은 곳에 양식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빌립보 교인들이 궁핍한 가운데에도 사도 바울의 선교를 돕는 헌금을 드렸고, 그것이 또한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지는 귀한 봉헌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그 궁핍한 가운데 봉헌 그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쓸 것들을 채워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모본받아 본받아 우리 또한 빌립보 교인들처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나보다 더 어려운 자를 살피고 하나님 앞에 진정 나의 믿음과 나의 기도 제목을 담아 드릴 수 있는, 봉헌할 수 있는 저희 되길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치유하심이 이 시간 주님 앞에 헌신하기를 작정한 주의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프리카 케냐의 마소교교의 고아원생 스테이시는 여자아이입니다. 스테이시는 초등학교 진행을 희망합니다. 장래 간호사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이 아이는 매달 학비와 점심 식사 비용으로 삼십 불이 필요합니다. 이 아이의 후원자를 찾고 있습니다.